이번 영상에서는 감초, 만두, 그린비아, 접골목 등 건강에 좋은 제품들을 득템할 기회를 소개합니다. 조은약초, 박미경, 올바른 상회와 함께하는 건강정보 5위입니다. 조은약초 감초 150g 1개는 건강한 차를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인삼과 함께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국산 돈육으로 만든 든든한 호떡 쌀 군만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만두피와 속이 꽉 찬 풍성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정식품 그린비아 장 솔루션 알티에이치 20개 43% 놀라운 할인으로 79,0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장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올바른상회 감초 160g 1개, 인삼, 건강차 재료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43% 할인된 4,490원의 건강함을 더하세요. 7,900원 상당의 감초를 합리적인 가격으로. 1위입니다. 동광 접골목과 딱총나무의 건강한 만남. 14% 할인된 가격으로 9,700원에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.